29일 아산경찰서에서 충남도민의 안전을 지켜줄 충남경찰청 경찰특공대 창설식이 열렸습니다. 이 행사에는 김창룡 경찰청장, 노승일 충남경찰청장, 이명수 국회의원, 경찰특공대원 등 약 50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충남경찰특공대는 2020년 12월 정기국회의 예산안 통과로 최고의 정예요원 선발과 장비 확보 후 오늘 창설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충남경찰특공대는 전술팀, 폭발물 처리팀, 폭발물 탐지팀 등 28명으로 편성되어 테러 예방과 진압, 총기 폭발물 사용 범죄 등 일반 경찰력으로 제지 진압이 어려운 사건과 각종 재난 등 긴급 상황 발생 시 인명구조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충청남도는 수도권과 인접한 도시의 성격과 서해안 지역의 복합적 특색을 가지고 있어 안전에 대한 지역 주민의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지역 주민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한 우리 경찰의 노력이 특공대 창설이라는 의미 있는 결실을 낳았습니다. 오늘 새롭게 출발하는 충청남도 경찰 특공대는 이러한 어떠한 위험 상황에서도 충남도민의 안전을 지켜낼 수 있는 최고의 특공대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경찰특공대는 테러를 비롯한 각종 위기 상황에서 국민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특공대원 모두가 평안할 때 위기를 생각하고 미리 대비하는 그한 사회의 유비무환의 자세로 맡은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임무 수행 과정에서 적법한 절차와 인권을 준수하여 국민적 신뢰에 부응해 나갈 것도 당부드립니다. 온 국민이 마음 놓고 살아가는 나라를 만든다는 사명감으로 국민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뭔가, 우선 인력이 최정예로 뽑았다니까 다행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분들이 할 수 있는 장비나 이런 것들이 제대로 확보가 돼 있는 건가, 또 이분들이 필요한 예산이라든가 또 인사나 복지 이런 문제는 어떻게 되는 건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고, 앞으로 제가 우리 이제 청장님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그런 부분에 관해서 제대로 일할 수 있는, 제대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드는 심부름을 하겠습니다.
충남경찰특공대는 방탄 차량과 방탄 사다리 차량, 폭발물 운반 차량, 폭발물 처리반 차량, 최신 폭발물 무인 탐지 장비, 영상 촬영용 드론, 각종 중화기 총기류를 사용해 충남 시민이 안전하고 행복한 일상생활을 누릴 수 있게 각종 범죄와 재난으로부터 충남도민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줄 것으로 보이며 충남경찰특공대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충청남도 경찰청 경찰특공대 창설식이 열리는 아산경찰서에서 한국네트워크뉴스 이선입니다.